박수 한번 쳐주십시오.
제가 치겠습니다.
네, 이번 영상은 저희가 특별하게 미국에 와서 실탄 컨텐츠를 기획한 것들을 이렇게 촬영을 할 건데 아마 앞으로 시리즈물로 계속 나갈 거예요. 근데 몰아서 촬영하는 거여가지고 지금 이렇게 복장이 계속적으로 똑같아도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맞습니다.
오늘 그러니까 지금 보여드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이 소위 말해서 X10에 집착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게 사실상 전술 사격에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기획을 했습니다.
예. 네.
그 전술 사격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겠어요?
네. 일단 전술 사격이라 하면 군 부대 모든 부대에서 실시해야 될 진짜 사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뭐냐면 요즘 군 부대에서 너무 X10에 신경을 쓰는데 사실상 전술 사격, 즉 빠르게 나와 교전하고 있는 적을 제압을 하는 사격이 더 중요합니다. X10에 너무 신경을 쓰기보다는 어디를 맞추든 빨리 제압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네요.
네. 일단은 저희가 X10에 집어넣지도 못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면은 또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최대한 이제 편집을 안 하고 저희가 X10에 들어가는 거를 직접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지금 거리가 약 20야드, 30야드는 안 되는 것 같아요. 한 20야드 조금 안팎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서서 쏴로 X10의 속사로 아까 또 빨리 쐈듯이 그냥 뭐 천천히 쏘지 않고 속사로 저희가, 속사도 아니에요.
네. 네. 아, 예.
이건 뭐 속사 개념이 아니라 그냥 어느 정도 빨리 쏘는, 그냥 정밀하게 쏘는 그런 게 아니라 템포 있게 쏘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렇죠. 네. 네.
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 AK입니다.
네.
여기는 AR.
<laughs> 네. Are load is ready?
예.
살짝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빨리 교체할게요. No cut. 오케이. 자, 일단 10발만 쏘겠습니다.
예.
물렸네. 오케이. Alright, range is hot. Fire when ready. 10발 이상 쏜 것 같은데. 자, 일단 맞다. 손 안 들어가. 오케이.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너무 빨리 쏘네. 일단은 뭐 여기부터 확인하죠.
잘 쐈습니다.
빨리 7.62mm로 A죠.
손바닥 안에 다 들어갔어요. 아까도 더 잘 쐈네.
7.6.
응? 아까.
Size comparison. 자, 손이 좀 큰 편이긴 한데 size comparison. 안에 들어갑니다. A zone. 자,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일단은 총기 가능하다는 거를 보여드렸으니까 전술 사격으로 한번 보여드리죠.
네. 알겠습니다.
Oh, thank you. Alright, range is hot. Fire when ready.
일단 저는 탄이 남았는데 일단은 그거 차이도 설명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견착을 한 상태에서 하는 거랑 견착을 안 한 상태에서, 뭐냐면은 다른 분들이 하는 걸 보면은 준비된 상태에서 바로 하는 게 솔직히 뭐 빨리 한다고 치면은 손가락 빼고 unsafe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
예. 그렇죠? 네. Why?
<laughs> Why?
Why?
일단 표적 한번 확인할까요?
아, 표정 한번.
네. 다 A존 안에 들어가지는 않았을 거예요. 그거는 확실한데 일단
오, 잘 쏘셨는데? <laughs> 저는.
네. 이게 참고해야 되는 게 이건 SAM62 참고하셔야 됩니다.
예.
그래도 지금 이 사람 크기죠, 그렇죠? <laughs> 사람 크기인데 제압할 수 있는 위치에 다 들어갔습니다. 아까 설명하신 전술 사격의 의미대로라면은 충분히 It's good to go.
네. 감사합니다.
자, 다음은
오.
그런데 이거는 562 AR 계열 소총이고 buffer spring까지 있으니까 recoil 제어하기가 상당히 편합니다. 근데 일단은 뭐 C존 안에 다 들어갔고 뭐 이것도 그냥 A존 살짝 비스무리하게 1, 2, 3, 4, 5 다섯 개 빼고는 일단 A존 안에 다 들어갔습니다. 속사로 double tap, triple tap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른 거 얘기하고 싶은 부분 있나요?
한 가지만 그러면.
예.
예를 들어서 정밀사로 천천히 여기 맞출 동안에 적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
Yep.
빠르게 쏴서 여기 골반 맞추고 뭐 이쪽 갈비뼈 맞추고 머리 맞추고 여러 방면으로 튀어도 적을 빨리 제압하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X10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Alright. 여기까지.
그래도 다 들어가요.
아, 저 끌게.
괜찮았나요?
아우, 잘 쐈어, 잘 쐈어.
아, 좋은데?